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 중고차 이민주 팀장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바로 현대 올뉴투싼 차량 가지고 나왔는데요. 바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차량은 2018년 7월 등록한 2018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25,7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등급은 1.7 등급이에요. 1.7 모던, 네, 이륜 등급이고요. 자, 전면부 라이트 쪽 이렇게 보시면은 위쪽에 이렇게 면발광으로 쭉 들어가 있고, 자, 라이트 밑에 이렇게 안개등 들어가 있고요. 안개등 밑에는 주간등, 네, 데이라이트가 LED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현대차들은 보면은 좀 대중적으로 선호하는 그런 디자인으로 좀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연식, 주행거리, 사고도 없고 크게 정말 신경 쓸 부분이 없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휠도 보시면은 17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신차 나왔을 때 그 타이어라서 향후 약 3년 정도는 네, 충분히 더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외관도 굉장히 신차처럼 예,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뭐 사이드 리피터나 스마트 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는 roof rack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색상은 네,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뒤쪽 휠도 굉장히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아직 좋습니다. 자, 네, 후면부로 이렇게 보시면요, 뭐 후방 카메라나 후방 센서 이렇게 쭉 들어가 있고, 네, 전면만큼이나 후면 디자인도 굉장히, 이런 램프 디자인들도 굉장히 좀 뭔가 날렵하고 세련되게 나와가지고 뭐 젊은 층 분들이나 좀 더 어느 정도 나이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인기 있을 만한, 네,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트렁크 공간 한번 보면 이렇게 SUV답게 아주 넉넉한 공간이 자리 잡고 있고요. 자, 밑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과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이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뒤쪽 블랙박스, 네, 2채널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사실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크게 설명드릴 부분이 없어요. 정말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만한, 네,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동 한번 바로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시동 걸었고요. 뭐 딱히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는 뭐 당연히 엔진 미션 신차 보증기간도 남았지만, 네, 일반 부품 보증기간도 남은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1.7 차량이기 때문에 배기량은 1700cc, 네, DCT 7단 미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연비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제격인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성능 기록 올라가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도 당연히 외관만큼이나 정말 깨끗한 차량 상태고요. 한번 쭉 둘러보시면은 정말 진짜 새 차라고 보셔도 될 만큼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지금 오토 폴딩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나 시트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드 에어백 다 들어가 있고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그리고 핸들 쪽에 보시면은 뭐 핸들 리모컨, 좌측에는 핸들 리모컨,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25,740km 주행한 차량이에요. 자, 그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들어가 있고 8인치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모던 등급에 이제 추가한 옵션이에요. 내비게이션과 룸미러 추가됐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뭐 내비게이션이나 당연히 뭐 블루투스, 라디오나 뭐 내비 메뉴 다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 있고, 당연히 이렇게 터치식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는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 쭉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동승석은 열선 시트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 USB와 AUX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어봉 쪽으로 밑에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변경하실 수 있고, 이제 뭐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이렇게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그다음에 auto stop, 네, stop and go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1700cc에 DCT 7단 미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연비가 공인 연비도 리터당 15km, 예, 나오는 차량이에요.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동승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이드 에어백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뒷좌석 보시면 아주 뒷좌석도 흠잡을 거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렇게 아이소픽스 유아용 카시트 장착하는 부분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투싼이나 스포티지급 정도 타시면은 충분히 여유로운 공간이고, 이렇게 가운데 보시면은 송풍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은 주행거리와 연식이 짧기 때문에 굉장히 차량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자, 그러면 이상 저희 올뉴투싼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현대 올뉴투싼 차량 살펴봤습니다. 사실 뭐 차량 상태 가지고는 제가 뭐 특별히 말씀드릴 게 없어요. 네, 그만큼 흠잡을 곳 없는 그런 차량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신차 AS 보증기간도 남은 차량이고, 무엇보다도 또 연비를 생각하시는 분에게는 또 제격인 1.7 모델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금액이 또 안 중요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신차 금액이랑 당연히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출고 당시 신차가가 약 2610만원 했던 차량입니다. 저희 배너 보이시죠? 구독자님들을 위한 금액 1950만원이라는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정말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뭐 용도 이력 이런 거 전혀 없고 무사고 1인 신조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저희 올뉴투싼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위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